로마서 12장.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자비들로 인하여 너희에게 간구하노니 너희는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하나의 살아있고 거룩한 희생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의 합당한 섬김이라. 그런즉 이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오히려 너희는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써 변화를 받을지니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기쁘게 받으실 만한 뜻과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입증할 수 있게 하려 함이라. 이는 내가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통하여 너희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저마다 말하기 때문이니 자신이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보다 자신을 더 높게 생각하지 말라. 오직 하나님께서 각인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에 따라 냉철하게 생각하라. 이는 우리가 하나의 몸 안에 많은 지체들을 가졌으나 모든 지체들이 동일한 직을 가진 것이 아닌 것과 같기 때문이라. 이처럼 우리가 많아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몸이요 각자는 서로의 지체들이라. 그러한즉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따라 서로 다른 은사들을 가졌으니 예언이면 우리가 믿음에 비례하여 예언하자. 또는 섬기는 사역이면 우리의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이면 가르치는 일로, 강권하는 자이면 강권하는 일로 우리가 섬기자. 주는 자이면 그는 그것을 순수함으로 행할지니 다스리는 자이면 부지런함으로, 자비를 보이는 자이면 흔쾌함으로 행할지어다. 사랑에 가식이 없게 하라. 악한 것을 혐오하라. 선한 것에 밀착하라. 형제 사랑으로 서로한테 친절하게 애정을 가지라.
존중하는 가운데 서로를 더 낮게 여기라. 맡은 일 가운데 게으르지 말라. 영 안에서 열정적으로 주를 섬기라. 소망 가운데 크게 기뻐하라. 환난 가운데 인내하라. 기도 가운데 절박함을 유지하라. 성도들의 필요에 맞게 나누어 주라. 환대하는 일에 헌신한 자가 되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크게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크게 기뻐하라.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를 향하여 동일한 생각을 품으라. 높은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낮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낮아지라. 너희 자신의 망상들 가운데서 지혜롭게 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모든 사람들의 목전에서 정직한 일들을 대비하라. 가능한 한 너희 편에서 할 수 있는 만큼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평하게 살라. 진심 어린 사랑을 받는 자들아, 스스로 복수하지 말라. 그보다는 오히려 진노하심에 맡기고 그 역할을 내어 드리라. 이는 기록되기를 복수는 내 것이라. 내가 되갚겠노라. 주가 말하노라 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만일 너희의 원수가 배고프다면 그를 먹이라. 만일 그가 목마르다면 그에게 마실 것을 주라. 이는 그렇게 함으로써 네가 그의 머리 위에 불붙은 숯들을 쌓아 올릴 것이기 때문이라. 악에게 지지 말고 오히려 선으로 악을 이기라.